유도순 목사입니다. 오늘은 설교 한 편을 올리고자 합니다. 사도 베드로 설교의 열정은 어디서 온 것인가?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오순절에 성령이 강림하시자 소동이 일어났죠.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여러분, 50일 전에요. 불과 50일 전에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입니다. 또한 십자가 사건 이후에 유대인들이 두려워서요, 안으로 문을 잠그고 숨어있던 사람, 그 사람이 맞는가? 베드로의 신앙 여정을 보면 말이죠, 본래 갈릴리 어부였죠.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주님을 만났죠. 그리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신앙을 고백을 했죠. 그런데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사탄이라는 이런 책망을 또 받았죠. 베드로는 내가 죽을지언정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다고 이렇게 장담을 했죠. 그러나 세 번이나 저주하면서 주님을 부인을 했죠. 빈 무덤을 가보았어요. 주님의 부활하신. 그런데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니, 어떻게 그냥 집으로 돌아갈 수가 있단 말인가? 그런 후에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옛날로 또 돌아가 버리고 마는 거죠. 여러분, 베드로는요, 실수가 많고 별 볼 일이 없는 우리와 같은 그런 사람이었죠. 베드로는요, 주님과 3년 동안 동거하며 동행을 했죠. 주님하고 침식을 같이 했죠. 그러면서 말씀을 들었죠. 산상수훈을, 씨 뿌리는 비유도요, 이른 양의 비유도, 탕자의 비유도, 그리고 죽으시고 부활하실 걸 세 번이나 말씀을 하시는 것, 그런 것들을 들었죠. 또 보고 경험을 했죠. 변화산상의 주님을 보고 오병이어의 경험을 했죠. 물 위로 걸은 그런 경험도 했죠. 나사로를 살리시는 것을 보고요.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그리고 베드로 자신이 말이죠, 귀신을 쫓아내고 70문도들이 그런 경험을 했죠. 그러나 베드로의 설교의 열정은 이런 말씀을 듣고 이런 경험을 한 데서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요, 부활하신 주님의 40일의 사역입니다. 주님이 부활하시고 바로 그냥 승천하셨다면 어떻게 됐을 것인가? 주님은 40일 동안을 머물면서요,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주님이 3년 동안도 말씀을 했다는 거예요. 잊어버려 뭐려려 모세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하고 공생애 3년 동안에도 말씀을 하셨다는 거죠. 심지어 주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도 한 번, 두 번, 세 번 말씀을 하셨죠. 그러나 귀담아 듣질 않았죠. 자, 그대로 이루어졌지 않느냐? 내가 너에게 말한 대로 이루어졌지 않느냐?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요. 너희는 이 모든 일에 증인이라. 여러분, 주님은요, 성경을 들어서 성경에 근거해서 십자가 고난, 부활 이런 걸 제자들에게 확신을 시키셨던 겁니다. 부활하신 주님은요, 엠마오의 두 제자에게도 나타나셨어요. 미련하고 선지자들의 말한 것을 마음에 더듬 있는 자들이요, 모세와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하게 설명을 하셨다. 그러자 그들의 눈이 밝아졌어요. 그리고 마음이 뜨겁지 않으하더냐. 그리고 여러분, 시류에 잠겨서 낙향을 하던 그들, 그리고 그때는 밤이었어요. 그런데 그시로 back to 예루살렘, 그시로 일어나 예루살렘으로 달려갔죠. 주님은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더 원하려. 그런데 말입니다. 주님을 부인하던 그 제자들 마음에 불이 붙기 시작을 한 거죠.
그러면은 주님에 대해 기록한 어떤 말씀이 이루어졌는가요? 다윗의 시편을 들어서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아니할 것이라. 베드로는요, 주님의 부활하신 증거, 근거 성경 구절로 시편 16편을 들었죠. 아, 이걸 베드로가 어떻게 누구에게서 배워 이걸 알았단 말인가? 그리고 이렇게 외칩니다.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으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런데 시편 16편은 다윗의 시거든요. 그러니 어찌 이거에 자기를 가리켜 말한 것이겠느냐? 그는 죽어 장사되어 무덤이 오늘까지 있다 이거야. 아, 불타는 논리, Logic on fire. 여러분, 이건 제 말이 아니라 제가 구속사 아카데미에서도 목사님들에게 이 말을 많이 강조했습니다. 로이드 존스 목사님의 말입니다. 불타는 논리. 여러분, 베드로 사도의 설교에 대한 열정은요, 불타는 논리에서 온 겁니다. 성경을 점들의 모임처럼요, 끊어진 말씀으로 본 거 아니에요. 창세기에서 내가 하리라, 그리고 계시록에서 이루었도다 하신 이 논리, 이거 여기에서 이 불타는 열정이 온 겁니다. 주님에 대해 기록한 어떤 말씀이 이루어졌는가요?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 되게 할 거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지금 하나님 우편에 계신 그분이 너희가 보고 듣는 이 성령님을 보내주셨다. 우편 제2의 근거 성경 구절로요, 시편 110편을 지금 인용하고 있죠. 아, 갈릴리 어부였던 베드로가 이걸 누구에게서 언제 배웠는가? 배웠는데 마음에 담아두지 않았던 걸 누가 이걸 생각나게 하고 불타는 열정이 있게 했는가? 그런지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지금 하나님 우편에 계신다. 그분이 성령님을 보내주셨다. 주와 그리스도가 분명하지 않느냐.
그러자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러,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회개운동이 일어난 거죠. 그날에 3,000명이 회개했다 그러죠. 이게 베드로가 말의 지혜로 언변이 좋아서 한 것이겠습니까? 베드로의 속에 있던 불타는 논리가 형제 속에 있으면요, 형제도 불의 사자가 될 것입니다. 자, 주님에 대해 기록한 어떤 말씀이 또 이루어졌는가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베드로가 말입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언약하신 메시아 언약을 하신 그 하나님, 이걸 증언하고 있어요. 놀랍죠? 모든 족속에 너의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셨으니 주님에게서 이 말씀을 배운 거죠. 그리고 성령이 오시자 이 말씀을 생각나게 하신 거죠. 그리고 불타는 열정이 있게 한 거죠. 또 모세가 말하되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그대로 모세 같은 선지자를 보내주셨다. 사무엘 때부터 모든 선지자도 이때를 이분을 위해서 증거한 것이다. 너희와 너희 관원들은 알지 못하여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줄 아노라. 여러분, 만일 베드로가 설교를 여기서 그쳤다면 예수님의 죽음이 어떻게 되나요? 오살자가 되는 거죠. 판사가 잘못 알고 사형언도를 치렀어요. 오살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베드로는요, 그러나 그럽니다. 하나님의 모든 선지자 입을 통하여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신 일을 미리 언약하고 예언하신 대로 말이에요. 이같이 이루셨나니라. 이게 불타는 논리인 거죠. 형제 속에 불타는 논리가 있으면요, 예레미야 선지자가 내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내가 이걸 증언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나이다. 그렇게 될 것입니다.
주님에 대해 기록한 어떤 말씀이 이루어졌는가? 나면서 안질병 된 사람을 고쳤죠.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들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나니라. 그리고요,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이 버린 돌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 시편 118편의 인용이죠. 놀랍죠. 베드로가 어떻게 이 말씀을 들어 불타는 논리로 증언하고 있는가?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나니라. 이 논리 정연한 말씀 앞에요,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벙어리 개가 돼버린 거죠. 성령이 임하시고 구약 성경을 주신 목적이 뭔가? 형제에게요, 성령이 임하셨어요. 형제의 손에 성경이 들려졌어요. 그리고 내 증인이 되라 하신 목적이 뭔가요? 바울이요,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서 구약 성경을 가지고 강론을 했죠. 그러면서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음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개정은 증언으로 되어 있고요, 개역 성경은 증명으로 되어 있어요. 어느 번역이 더 옳은가요? 여러분, 이 증언은요, 마투레오예요. 증언 마투레오. 여기서 말투스. 예? 증명은 파라티테미예요. 그런데 이 헬라어를 보시면요, 증명이 맞아요. 파라티테미. 이거는 둘을 나란히 놓다. 무슨 뜻인가요? 모세오경, 선지서, 시편에 기록된 예언, 언약, 예언, 예표, 모형, 그림자와 예수님을 둘을 나란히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나요? 보라, 예수가 그리스도시다. 왜 아니냐? 맞지 않느냐? 불타는 논리. 형제에게 이 불타는 논리.
증인들이요, 성경을 들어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증명하십시다. 오늘날엔 인문학적인 설교, 철학적인 설교, 심리학적인 설교, 자기개발 다 유익해요. 그러나 그건 복음이 아닙니다. 그 설교로는 거듭나게 하질 못해요. 그거는 불타는 논리, 이게 있잖아요. 모세오경의 불타는 논리를 제가 좀 요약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이미 들으신 말씀을 복습하는 격이죠. 주님은요, 이 성경이 내게 대하여 증언한 것이라. 자, 하나님 보시기에 좋으셨더라 그랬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졌어요. 근데 죄와 사망이 들어오고 그랬죠. 그러자 내가 여자의 후손으로 네 머리를 상하게 하리라 원복음을 주셨죠. 근데 추방하실 때 가죽옷을 입혀 추방하셨다. 때가 되면 너희에게 가죽옷을 입혀 돌아오게 하겠다는. 아벨의 번제를 드리자 받아주셨죠. 어떻게 받아주시는 게 가능했나요? 번제를 통해서. 노아가 벌거벗은 걸 이제 가려움을 받고는 셈의 하나님을 찬양했죠. 자기 세 아들 중에 그리스도가 셈의 줄기로 오실 거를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그 땅이 그리스도가 오실 땅이죠. 아브라함에게 지시하는 산에 가서 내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그 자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대속제물이 되실 자리죠. 그리고 야곱을 애굽으로 내려보내시죠. 왜냐하면 출애굽을, 영적 출애굽을 계시하시기 위해서요. 그럼 그들이 어떻게 출애굽을 하게 됐나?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가능해진 거죠. 그리고 반석을 치라 생수가 솟아나고 또 만나로 주셨죠. 그리고 율법과 성막을 주셨죠. 율법을 통해 죄를 깨닫고 성막에 가서 번제를, 속죄제를 드림으로 해결을 받은 거죠. 대제사장 5대 제사를 레위기에선 또 계시하셨죠. 피를 먹지 말라고 금하셨어요. 그런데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너희 죄를 속하기 위해서다. 구약시대는 짐승의 피를 주셨지만 그건 그림자였던 거죠.
대속죄일에는요, 피를 가지고 들어가서 본 속죄소 위와 앞에다 뿌리라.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내가 그 피를 통해서 너희들을 보아주겠다. 그리고 택하신 곳에 가서 3대 절기를 지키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 얻을 일뿐이 없다. 베드로가 증언했잖아요. 오직 택하신 곳, 그곳에만 구원이 있는 거예요. 초속으로 상번제를 드리라 하셨죠. 내가 소고기를 먹으며 양의 피를 마시겠느냐. 이 메시아 언약을 잊지 않게 하시려고요. 동방에 해돋는 곳에 유다지파는 진을 쳐라. 왜 동방에 해돋는 것? 유다지파를 통해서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게 되니까요. 그리고 출발할 때 선두로 유다 진영에 앞장서라. 출애굽 때도요, 영적 논리로 하면 그리스도께서 인도하셨다는 이 놀라운 논리가 성립이 되는 거죠. 모세는 나 같은 선지자를 보내라. 그리고 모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나니라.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죠. 자, 시편과 선지자의 불타는 논리. 이사야서에서는요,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니라. 여러분, 이 복음은 이렇게 확실한 은혜입니다. 징조를 주실 것이라. 이게 무슨 뜻입니까? 여자의 후손이 많은 애기들이 태어나는데 누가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인 걸 어떻게 아나요? 내가 징조를 줄 것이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면 그분이 바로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시다. 한 아기로 오는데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전능의 하나님이시라. 그리고 그분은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에 오실 것이다. 나귀 타고 입성을 하실 것이다. 은 30에 팔릴 거다. 수족을 찔렀나이다. 악인들과 함께 강도들 틈에 못 박으실 것도요. 썩음을 당하지 않고 부활하셨죠. 내 우편에 앉았으라. 부활 승천해서 지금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영접하러 내가 다시 오겠다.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게 보이거늘 성도들의 눈앞에 주님의 십자가가 밝게 보이도록 증언하고 또 증언하고 증언해 하십시다.
적용입니다. 주님은요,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지 아니하였다. 그런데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이처럼 언약하고 예언하고 예표, 그림자, 모형으로 여러 부분 여러 모양으로 보여주신 후에 어떤 사람이 왔다. 그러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세상이 뒤집어질 것 같죠. 그렇지 않은가요? 그런데 왜 주님은 그렇게 하신 후에 믿을 만한 증거를 주신 후에 보내셨는데도 왜 믿지를 않는가요? 저는 세 가지로 꼽아 생각해 봤습니다. 첫째는 이 세상 신이 사탄이 가로막기 때문에 그래요. 혼미하게 해서 여러분 복음을 전해보세요. 꾸벅꾸벅 졸아요. 혼미하게 해서요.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우리 설교자들의 책임이라는 거죠. 성경을 기록한 목적대로 우리에게 주신 대로 사용하지 않고 성도들이 듣기 좋아하는 그런 일회용 설교들만 한다는 거죠. 설교를 사람들 앞에서 천국문을 닫기 때문에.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여러분, 불신자들은 오늘 증거나 그 성경을 읽지 않아요. 그걸 몰라요. 불신자의 성경은 예수를 먼저 믿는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리스도인을 보는 거예요. 그런데 본받을 만한 일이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우리가 입으로는 전도하면서 우리 삶을 통해 막고 있다는 건 거죠. 전도의 문을 우리가 막고 있다는 거죠. 복음의 나팔이 분명해야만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비천한 종을 들어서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을 증언하게 하여 주셨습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의 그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나 언어가 없고 말씀이 없고 들리는 소리도 없는데 저희들에게는 언어를 주셨고 말씀을 주셨고 성경을 주셨고 이런 음성을 주시고 성경도 주시고 주시고 주셨습니다. 주여, 이 말씀이 온 세상에 딱 끝까지 흥왕하고 세력을 얻어가고 다람질치게 하소서. 오늘 이 말씀을 시청하는 모든 그리스도인들 마음에 불타는 열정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